오늘 왜 전화를 안 받아?
아니, 그래서 얘들 바로 들어와서 살게 한다고?
혼인신고는 이미 했고요. 뭐 지금 뭐 지들이 돈 벌어서 한다니까 세영이 부모님 만나서 다시 한번 의논해 보려고요.
요즘엔 하우스 웨딩도 많이 하더라고요. 돈도 많이 안 들이고 얼마나 좋아.
그래. 결혼식에 쓸 돈 모아서 돈 모아 시작하는 게 훨씬 낫지.
요즘 돈 안 쓰고 즐겁게 하는 결혼식 많더라고. 우리도 그럴 걸 그랬나 봐.
그땐 이런저런 생각 못했지.
아유. 잠깐만. 예, 아버지.
어딨냐?
아, 저 지금 친구들하고 밥 먹고 있어요.
친구 누구?
아, 있어요.
친구 누구냐니까.
아니, 말하신다고 아세요.
맛있냐?
아, 이 집이 잘하더라고요. 엄마가 갈비 사신 데서.
고기 못 먹어서 뭐 귀신 붙었냐?
아니요, 그게.
혼자 먹으니까 맛있냐?
혼자 먹은 거 아니에요. 여럿이서 먹었어요. 보셨잖아요.
밤둥이 같은 놈. 아이고, 아이고 허리야. 아이고 허리야. 아이고, 아이고 허리야. 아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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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버님만 빼놨다고 뭐라 그러셨겠네요.
아니 엄마가 밥 사는 자리인데 아버지가 뭘 하셔.
재민 아빠한테 뭐라고 그러시죠?
형은 괜찮아요. 저만 잡으시지.
오빠만? 왜?
가게 하나 주셨다고 꼼짝 못하게 하신다니까.
아무 때나 막 부르세요. 저번에는 자다가 새벽 2시에도 불려나갔다니까요.